어차피 다 걸려요 이제. 다 걸려요.
두 번 해요.
네.
누가 누구한테 준 거예요 지금 이게?
두 번 하겠습니다. 두 번.
왜 정장로님이 왜 안 들으셔? 빨리 와야지. 다 나올 거고요.
목사님 이왕이면 좀 저기 좀 반듯하게. 네.
삐딱했어? 삐딱해 됐어?
네.
삐딱해.
여기까지 잘라줘도 괜찮아요.
됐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제 네.
한번 괜찮.
언론이 최고로 많이 왔네요.
갈 데가 없는가 봐요.
오늘 아침에 연락 주셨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하겠습니다. 하나, 둘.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날씨가 많이 무더운데 하나님께서 저희들 영혼과 육신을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힘내서 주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140년 전에 이곳 우리나라의 생명의 복음 선교사들을 통해서 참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 복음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솟아나고 꽃을 피고 열매를 맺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사들의 그 귀한 헌신과 섬김 기억하면서 이렇게 전주시 근대역사기념관 세워서 선교사들의 참 섬김과 헌신, 공헌 후대에 알리고 또 복음을 더 널리 전하기 위해서 우리 전주시 참 이제 선교회 협의회에서 이와 같이 기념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일 가운데 친히 함께해 주시고 이 기념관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역사를 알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나님 전주 지역 또 전북 지역에 하나님 힘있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특별히 전주시 장로교회연합회에서 북한 어린이 돕기 대회를 은혜 가운데 마치고 감사해서 또 일정 금액을 이렇게 기념관에 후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주시 장로교회연합회에도 큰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전주시 700개 장로교회들이 힘을 합쳐서 하나님 나라를 잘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우리 이성규 목사님 비롯해서 임원들 하나님이 친히 세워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전달식에도 하나님이 친히 함께하시고 좋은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전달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시죠, 이렇게.
아, 그럴까요? 어떻게?